접사를 촬영하다 보면 렌즈를 이렇게 바짝 들이대는 순간 피사체가 지금처럼 가만히 있을 땐 상관없지만 움직이는 피사체를 촬영한다면 피사체가 도망가거나 바람에 흔들려서 한 번쯤은 놓쳐본 적이 있을 겁니다. 특히 곤충이나 작은 피사체 찍을 때는 아, 조금만 더 가까이 갔으면 하는 그런 순간이 있는데 그때 이미 끝나 있죠. 그래서 이 매크로 촬영에서 진짜 중요한 건 생각보다 해상력보다도 얼마나 거리를 확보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아스트로호리에서 나온 백이십 밀리미터 무려 두 배율 매크로 렌즈는 이 문제를 화각으로 해결해 버린 렌즈입니다. 멀리서 찍는데 오히려 더 크게 담기고 촬영하는 사람도 조명도 전부 편해지는 구조. 매크로 렌즈 찍으면서 스트레스 받았던 분들이라면 이 렌즈가 꽤 흥미로우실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렌즈 캡에 A라고 써져 있는 부분과 렌즈 앞부분의 거리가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에서 지금 최소 초점 거리로 촬영이 가능하고요. 지금 촬영한 사진을 보면 배율이 이 배율이기 때문에 이 글자 자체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작은 글자인데 사진에는 이렇게 크게 표현이 됩니다. 보통 매크로 렌즈 하면 육십 밀리미터, 많아야 구십 밀리미터 정도를 떠올리죠. 근데 이 렌즈는 무려 화각이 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여기서부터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같은 크기로 피사체를 찍는 상황에서도 육십 밀리미터는 거의 이렇게 코를 박고 찍어야 하지만 백이십 밀리미터는 한 발짝, 아니 두 발짝 정도 물러나도 됩니다. 이 차이가 실제로 써보면 엄청 큽니다. 피사체와의 거리가 이 정도로 굉장히 가까운 편인데요. 이 정도로 꽉 차게 담기게 됩니다. 확실히 백이십 밀리미터의 배율이 이 배율인 매크로 렌즈이기 때문에 굉장한 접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바닥에 있는 풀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저 풀에 있는 정말 미세한 털까지 다 보이는 걸 알 수 있죠. 이 상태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작은 풀인데 여기에 있는 이런 털까지 지금 다 보이고요. 현재 조리개는 에프 팔이고 매크로 렌즈의 수동 렌즈지만 해상력은 진짜 좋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접사 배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된 피사체를 찍을 때는 진정한 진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곤충을 촬영할 때 피사체가 도망갈 확률도 확 줄어들고 무엇보다 조명 세팅이 정말 편해집니다.
렌즈가 피사체랑 떨어져 있으니까 엘이디 패널이나 소프트박스를 크게 써도 렌즈에 그림자가 안 생깁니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있는 풀을 찍고 있고요. 이 피사체의 질감과 표면이 정말 디테일하게 잘 표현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바람에 불면 초점 맞추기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초점이 한번 맞고 나서 확대해보면 진짜 이 렌즈의 진가를 알 수 있습니다. 제품 접사나 스튜디오 매크로 촬영해보신 분들은 이 여유 공간 하나가 얼마나 작업을 편하게 만드는지 바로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렌즈가 단순하게 그냥 멀리서만 찍기만 하는 그런 렌즈는 아닙니다. 확대 배율이 무려 이 대 일인데요. 일반적인 매크로 렌즈들이 일 대 일에서 멈출 때 이 렌즈는 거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갑니다. 센서의 실제 크기보다 두 배로 기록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동전을 촬영하면 동전이 꽉 차는 걸 넘어서 오히려 동전이 잘리게 되는 그 정도로 접사가 가능한 거고, 직접 이 렌즈를 찍어보면 이건 사진이라기보단 정말 새로운 관찰이라는 개념에 가깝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특유의 압축감 위에 이 배율 디테일이 얹히니까 일반 매크로에서는 절대 못 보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 정도 배율에서는 정말 일 밀리미터의 움직임이 사진 전체를 망칩니다. 그래서 이 렌즈의 이너 포커싱 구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처럼 초점 거리를 돌려도 렌즈의 길이가 변하지 않습니다. 저렴한 매크로 렌즈를 쓰다 보면 포커스를 이렇게 돌릴 때마다 렌즈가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피사체를 치거나 초점 거리가 바뀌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 렌즈는 그런 불안한 요소가 전혀 없고 렌즈의 무게는 구백삼십 그램 정도, full metal body 구조라 손에 들면 바로 느껴질 정도로 묵직하고 가벼운 느낌은 아니지만 밸런스 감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무겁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매크로 렌즈는 선명하기만 하면 끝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배경 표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렌즈는 조리개 날이 무려 십삼 매가 들어가 있고 조리개를 조여도 빗망울이 각지지 않고 계속 둥글게 유지됩니다.
에프 이 점 팔 개방에서도 중앙 선예도는 날카롭고 색수차 억제도 꽤 잘 돼 있습니다. 또한 이 렌즈는 접사뿐만 아니라 일반 망원 렌즈처럼 써도 배경 날림이 정말 예쁩니다.
백이십 밀리미터의 화각을 가진 만큼 지나가다가 이렇게 풍경을 발견하게 된다면 풍경 촬영용으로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꼭 매크로 렌즈라고 해서 매크로의 기능만 쓰는 것보다는 백이십 밀리미터의 에프 이 점 팔 단렌즈라는 거를 잊지 않고 그대로 단렌즈처럼 사용을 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있는 다리 뒤로 배경과 앞쪽 다리 간의 그 거리감을 좁혀주는 압축감 있는 촬영이 가능하고요.
매크로는 결국 손맛이죠. 이 렌즈는 완전한 수동 렌즈인데 이 배율 매크로 환경에서는 에이에프보다 사람 손이 훨씬 정확할 때가 많습니다. 초점링을 회전하는 각이 넓어서 정말 미세한 영역까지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고, 포커스 피킹을 켜두고 몸을 앞뒤로 움직이는 무빙 포커스를 병행하면 생각보다는 수월합니다.
이번에는 나뭇가지에 있는 이런 조만한 버섯 같은 걸 촬영해 볼 건데요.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질감 자체가 다 보이는 걸 알 수 있고요. 야생화나 어떤 식물 같은 거 촬영하시는 분들한테도 이 렌즈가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돌의 표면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아, 이 돌 내부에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까지 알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는 걸 알 수 있고요. 사진을 촬영하다가 찍어야 될 게 없거나 색다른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매크로 렌즈를 꼭 한번 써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한 장 한 장 찍을 때마다 피사체에 대한 표현과 바라보는 시각적인 느낌이 많이 다른데요. 나무에 있는 이런 버섯을 발견했을 때도 매크로 렌즈는 이런 가까운 거리에서 촬영이 가능한데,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보이지 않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렇게 렌즈를 통해서 바라보게 되면 이 안에도 솜털 같은 그런 질감이 보이게 됩니다. 정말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매크로 렌즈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총평을 말씀드리면 아스트로호리 백이십 밀리미터 이 배율 매크로는 가볍게 쓰는 렌즈는 아니지만 거리 확보의 자유로움, 이 배율이 주는 디테일, 그리고 기대 이상으로 예쁜 보케까지 기존 일 대일 매크로에서 한계를 느꼈던 분들에게는 확실한 다음 단계가 될 수 있는 렌즈입니다. 여기까지 마이너뷰였습니다.